안녕하세요. 용병단김병준입니다. 차원문은 업그레이드된 챔피언이고요. 잭스를 받았습니다. 기물은 서리 쪽으로 꽤 세게 잡힌 편이고요. 증강 슛! 오우. 일단 지금 뭐 근위대는 돌려주고, 아, 야풀도 괜찮긴 한데 야풀이 상당히 좋거든요. 쇄도자나 피오라 할때. 일단은 이건 돌리고, 파이트머니도 좋죠. 잠깐만, 지금 내가 살짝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질리언만 나오면은 연승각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파이트머니 하나 있는데 뭐 너 그렇게 세? 일단 이것도 돌려주고 그냥 파이트머니 먹고 연승 제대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안 먹을라 그랬는데 아이씨, 일성 앞라인으로 그냥 파이트머니 거저 먹으려는 거? 나 진짜 못 참겠어. 뭐요? 진짜 제대로 좆되어버린 모습이죠. 일단 지금 이거를 어떻게 파헤쳐 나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빌드업은 AP 쪽이니까 아니야, 이거는 그냥 도장 만들고 최대한 연승 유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질리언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대신 라이즈가 나와줬네요. 그래 어서와. 내가 이렇게 보상을 받는구나. Oh shit. 일단 지금 템도 템이고 웬만하면 라이즈 쪽으로 빌드업을 합시다. Oh shit, oh shit, 졸라 쎄. 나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 This is Fight Club. 아, this is Fight Club. 아, 좋습니다. 이제 증강 보고 학자 쪽으로 웬만하면 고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3 증강 shit. 일단 전 친구는 안 만들어서 먼 친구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템이 살짝 좀 애매하네. 일단 C도자 이거는 진짜 절대 아니겠죠? C도자는 돌려주고 폭성. 근데 Welcome to Fight Club 먹고 폭발적인 성장은 좀 아닌 것 같고요. 1 아니면 2 먹을 것 같은데, 지금 그래도 1코 이성이 있으니까 대장간 먹고 최대한 연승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조이가 와줬구나. 일단 앞에 탱라인 줄게요. 아 씨발 조이 줄걸. 까비. 진짜 좆됐다 좆됐다 제대로 좆됐다. 아니 나 어떡하면 좋아. 나 이거 지면 돈도 없단 말이야. 나 진짜 어떡하면 좋지? 아 미치겠네. 아니 씨발 니마, 이 타이밍에 애쉬 삼성은 반칙 아니요? 아우 씨 진짜 미치겠다. 이것도 지면 안 되는데. 괜찮다 괜찮다. 근데 만약 뽀삐가 궁을 한번 써. 아 퍽 진짜. 아 이건 진짜 쉣이다. 이거 어떡하면 좋지? 아 그리고 학자 겹치는 사람도 개 많은데. 아 진짜 제대로 좆됐다. 아 네, 일단 지금 공동선택까지 왔는데 지금 바루스 견제할 겸 해서 지금, 그리고 치감이 없죠. 바로 태불망이라도 만들려고 가져왔습니다. 지금 저한테 모렐이나 레드 기다리는 건 사치인 것 같아서. 근데 일단 두 판 동안 만난 상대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태불망은 안 만들어줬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그치? 아 만난 상대가 너무 셌어. 일단은 그래도 같은 라이즈 경쟁자 제거를 해주고요. 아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지금 라이즈가 몇 명인 거야? 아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일단 지금 양말 빤스 다 팔아가지고 다음 턴에 돌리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워낙 돈이 부족해가지고 다음 턴에 좀 상대들이 라이즈 덜 뽑길 기도를 하면서 기다려봅시다. 오! 아 다이애나가 떴네요. 이러면은 뭐랄까 지금 4요새가 되죠. 4요새가 되니까 이렇게 올리고 아르카나 올려줍시다. 이거 뭔가 라이즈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바루스 각까지 보겠습니다. 바루스 각까지 보는데 물론 템은 제대로 조졌고요. 일단 바루스한테 유물 도장 넘기겠습니다. 템이 꽤 잘 갖고 와가지고. 오케이, 럼블도 잡아줘야 되고 일단 한번 볼까요? 오케이, 84. 일단 이거 이기면은 템 하나 들어오거든요. 그 상당히 의미가 있으니까 이기길 기도를 합시다. 오케이, 뽀삐가 템을 잘 갖고 와가지고. 아 돈도 뜯어주는 모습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러면 좀 뭐랄까 바루스한테 애정이 가는데?
오케이, 이겨주고요. 아 맞다, 템이 안 나오나? 이렇게 하면? 3승 2승. 아니 내 템 나와야 되는데 일단 모르겠고 증강 시트. 아 일단 저 배치하는 거 안 먹거든요. 수호잔 돌려줍시다. 오! 아 이러면은 복권 먹고 싶은데? 지금 딜템이 좀 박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연꽃 먹을게요. 그래서 상대를 살펴보면은 <laughs> 라이즈 이성애. 아 쉣. 아 이거 제대로 좆됐다 이거. 아 라이즈 안 나온다. 일단 좀만 돌려봅시다. 좀만 돌려보고 럼블 올리고 생각을 해봅시다. 오케이. 고급 요새 하나 나왔고요. 이러면은 삐뽀랑 갈아주는 생각을 하고 일단 전투주술 싼 거라도 먹읍시다. 전투 보고 생각을 하죠. 아니 이 자식은 진짜 욕심쟁이네. 라이즈를 두 개나 갖고 있네. 거기다 지금 모르기니가 있고. 쏠 수 있어. 아 스틸 너무 약해. 미치겠다. 안돼. 나 다음 템 언제 받아 이러면은. 자 이거 더 좆돼버리기 전에 그냥 full reroll 돌리겠습니다. Reroll 돌려서. 근데 타릭은 좀 잘 나오는 편이네. 불러주고. 제라스랑 오케이, 일단 제라스로 갈아주고. 오케이, 지금 일단 이렇게 하고 저거 삐뽀 붙는 순간 타릭이랑 교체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상징은 웬만하면 안 먹을게요. 지금 돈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아 씨발 이것도 지네. 진짜 제대로 좆됐다. 하지만 바루스가 쏴준다면 기분만 잡쳤네요. 아 일단 봅시다. 잠깐만. 아 근데 지라스가 남을 일은 없을 것 같고 지금 지라스 같은 거 생각을 하면 안 돼. 놀랍게도 지라스를 먹어버렸네요. 아 지금 일단 이렇게 좋아할 때가 아니야. 이걸 계속 돌리겠습니다. 지금 웬일로 지라스가 남긴 했는데 돈주술 먹고. 아 씨발. 아 그래 바루스 나와주는구나. 바루스 잡고. 오케이, 바루스 붙었고. 오 다이애나도 페어네요. 이러면은 그랩 갈 이유가 없죠. 그냥 미친듯이 돌리겠습니다. 잡아주고. 오케이. 아 타릭까지 좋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대충 대충 대꾸상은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러고 저 아리만 탐켄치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왜 이래도 지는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아 근데 바루스템이 별로긴 하다.
<laughs> 아주 그냥 개 지랄 발광을 하네. <laughs> 아, 그래. 웃겼으면 됐다. 너가 그래도 나에게 한 줌 웃음을 주는구나. 그래, 그걸로 됐어. 아, 일단 이거는 뭐 구렘 못 가고요. 그냥 죽도록 reroll 돌리겠습니다. 이거 앞라인 천막이라도 이상 만들어야 돼가지고. 그래도 돌려야겠죠. 네. 오, 잔차. 이거 지금 당장 먹어봤자 아무것도 못하니까 일단 탐켄치로 교체해주고, 이거 라운드 끝나고, 그러니까 creep 동안 잠그고 잔차 먹고 reroll 빡 돌리는 그런 그림으로 가볼게요. 이거 어차피 못 이기거든요? 지금 오코 이성이 뜰 때까지는 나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뭐야, 일단은 좀 대기를 탑시다. 그냥 돈 모았다 생각하고 4연패 한 거는 일단 잠가주고요. 아, 상대 너무 세다. 내가 약한 건지 상대가 센 건지. 바로스템이 너무 별로긴 하다, 그쵸? 이거 바로스템도 갈아줄 준비합시다. 오케이, 그래도 일단 바로스템은 빼놨고 바로스템이 어느 정도 나왔죠? 일단 잔차 먹고 쫙 돌립시다. 오케이, 이거 너무 중요하고 계속 돌립시다. 바루스가 잘 뜨긴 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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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거지. 아, 일단 바루스 쇼진하고 레드 없으니까 레드 챙겨줄게요. 레드 챙겨주고, 이러면은 이거 그냥 템 빼고 유물도장으로 줍시다. 유물도장으로 주고, 그리고 뭐 일단은 그냥 탐켄치 궁 한번 쓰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서 탐켄치한테 줄게요. 아니 쉣! 아니 나 이렇게 약한데 용을 가지고 오면 어떻게 친구야. 아, 이거 이래도 지네. 이러면은 제라스 붙을 때까지 또 돌려야겠네요. 이거 이번 판 이러면 순방도 힘들 것 같은데, 제라스 안 붙으면. 으악. 아이고 너무 아프다 진짜. 근데 상대가 너무 세긴 했다, 그쵸? 오케이, 지금 이러면 탈락하기 전에 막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먹읍시다. 그냥 돈 증강 먹고, 이거 어차피 안 붙으면은 그래 돈 증강 먹고 이거 의미 없거든요. 전투 증강 먹는다 쳐도 마지막 온몸 비틀기 느낌밖에 안 나가지고. 그리고 지금 탐켄치 이성 안 붙으니까 아 이거 그냥 어쩌 워머가 의미가 있나? 템 갈아줄게요. 오! 오! 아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오케이, 지금 어쩌다 보니까 반각이 생겨버렸죠? 이러면 좀 할만하지 않나? 아으 이래도 힘드네. 이래도 힘들어.
쏠 수 있어! 아, 하지만 딜은 좀 나약한데. 근데 잠깐만. 아, 다이애나 템이 너무 좋은데? 쏠 수 있어! 나 이거 이긴 것 같은데? 아, 젠장 다이애나! 템 뭐냐고! 그래 잠깐만 할 수 있어. 쏠 수 있어! 아씨. 아, 안된다. 아, 그래도 많이 잡아서 꼴등은 면했네요. 오케이, 나이스. 진보. 먼저. 아씨, 안 나오네, 안 나와. 이러면 이렇게 마무리합시다. 네. 아, 그래도 아, 진짜 님들은 파이트 머니 먹고 이렇게, 그러니까 상황 안 될 때 파이트 머니 먹고 객기 부리지 마세요. 네, 그러고 이제 피그카가 제 숨통을 끊으러 왔네요. 일단은 전투 구도를 보겠습니다. 템은 엄청 이쁘게 다들 갖고 왔는데, 오, 잠깐만, 너무 좋은데? 뭐야, 애들 다 어디 갔어? 잠깐만, 다이애나 승천의 부적 갖고 왔는데? 혹시 승천을 해버리나? 승천하면 이길 것 같아. <laughs> 아니, 이 쓰레기 자식들아, 왜 자꾸 나한테 희망을 주는 거야? 어? 나 그만둘 거라고. 헛다리 짚기, 헛다리 짚기, 헛다리 짚기, 헛다리 짚기. <laughs> 너에게 닿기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쉣. 뭐냐고. 오냐. 내가 온 사랑을 다해서 키워줄게, 우리 제라스쿤. 아, 나이스 너무 좋다. 아, 근데 투치감은 좀 짜치긴 하네. 이러면은 뭐 할 거 없죠, 딱히? 지금 보아하니까 훈련보 소환도 꽤 의미가 있겠네요. <laughs> 아, 씨발, 드디어 템이 나오네. <laughs> 일단 이거 모렐로 쉔 줄게요. 예, 지금 잘 받아주고 있으니까 템 잘 받아준 우리 쉔을 위해서 모렐로까지 챙겨주겠습니다. 만났다, 이 악당 녀석. 그동안 즐거웠지? 아니 근데 잠깐만, 용까지 데려오는 건 반칙 아님? 그래도 지금 예전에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네가 알던 내가 아니야. 바로 그냥 left hook, right hook, check check, left hook, right hook. 피해주고 피해주고. 쏠 수 있어! 아, 그래. 이 쓰레기 악당 자식 드디어 꼬리를 내리는구나. 하, 그동안 얼마나 서러웠어. 현진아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해. 네, 잠깐 격리를 취했고요. 아까 그 신났던 녀석이랑 아무래도 주체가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일단 훈련봇을 또 먹었는데, 이제는 모르가나 육학자 라이즈도 이기는 모습이죠.
지금 제 value가 상당히 올라온 것 같아서 이러면 갑자기 1등각이 뜬 것 같네요. 아, 뭐야 압도적으로 이기네. 아, 네, 이러면 지금 덱이 완성이 됐고 거의 뭐 9렙 갈 필요 없이 전투주술 계속 먹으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순방까지. 아씨, 이게 뭐 온몸 비틀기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이거 내가 실수한 건데 일단 아무튼 대충 매듭은 잘 지어진 것 같습니다. 순방. 오케이, 일단은 지금 바루스템 하나 비니까 바루스템 챙겨줘야 되고 롤을 돌리고. 아, 또 제라스가 나오고 제라스 주술까지 나왔네요. 이러면은 아, 그래도 지금 구렙 못 가니까 탐켄치 붙을 때까지 돌려줍시다. 오케이, 이러면 진짜 끝. 휴. 아, 진짜 너무 고생했다. 일단 그리고 템은 거학 주겠습니다. 거학 너무 좋네요. 네, 지금 후반이라 거학 value가 상당하죠. 오케이, 지금 다음 상대는 아, 시도제네요. 시도자. <laughs> 너가 나 많이 괴롭혔지 이 자식아. 카밀 이성 들고 어? 한 턴 빠른 S 찍어가지고 나 졸라게 괴롭혔지 이 자식아. 바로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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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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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나 예전에 너가 알던 내가 아니야. 난 달라졌어. 오케이, 딱 커트해주고요. 아, 진짜 주술만 잘 먹으면 1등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상대가 지금 라이즈. 오케이, 다 복수하러 가야죠. 지금 저 자식 때문에 라이즈를 못했으니까. 아, 지금 이런 거 먹을 때가 아니고요. 네, 템 더 이쁘게 만들 수가 있나? 아닌가? 아니야, 전투주술 먹어야 돼. 아, 좀 짜치는 전투주술을 먹었네요. 근데 돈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다. 그래도 지금 다이애나까지 두 마리 나와준 모습. 오케이. 문제가 두 배 다이애나 해주고요. 오케이, 저 뒤지게 괴롭히던 볼리베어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건 뭐 질 수가 없죠. 뚜시. 오케이, 지금 딱 볼베 그거 안 맞았고 딱 쏴주고. 와, 좋다 좋다 좋다. 잠깐, 거기는 좀 예민한데? 씨발? 뭔 일 있었나? 그래.